이거는 바리깡인가요? 저는 이거 보면서 바리깡이구나 싶었거든요. 이거 뭔가요?
아, 요거는 마사지 기구인데요.
네.
전류를 흘러서 마사지를 하는 기구인데요.
예.
이렇게 하면 목 있는 쪽을 이렇게 마사지하면 여기가 이제 순환이 되고 림프 부분도 해놓고 이렇게 계속하면 순환이 되는데요. 이렇게 네, 흘러요.
전류가 흐르나요?
근데 이게 원래 이제 젤을 바르고 수분감이 있을 때.
목에, 목에. 따끔 거리는데?
네?
응, 따끔거리더라.
응, 따끔 거리는데?
따끔거린다고요?
살짝 살짝 아주 미세하게.
여기 아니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데.
해주세요.
손, 손 잡고, 손 잡고.
손을 잡아야 돼요.
아유, 괜찮으셨어요? 아유, 괜찮으셨어요?
아, 얼굴 왜 빨개지세요?
이때 따끔거리잖아.
안 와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뜨거워. 되는데요?
아, 진짜요?
예.
전기 충격기 아니야?